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우 부채살을 웻에이징, 워터에이징 두 가지 방법으로 숙성을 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 준비한 고기는 한우 암소 2등급짜리 부채살입니다. 이게 똑같은 암소, 똑같은 2등급이라도 개체마다 다 차이가 있어서 두 가지 방법으로 숙성을 했을 때 차이가 날 수 있어서 이 고기는 같은 개체에 오른쪽 왼쪽 양쪽으로 나오는 같은 개체에 나온 부채살입니다. 하나는 이대로 냉장고에 넣어서 웻에이징 숙성을 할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워터에이징, 물속에 넣어서 숙성을 할 건데, 문제는 water aging용 숙성구가 없는 관계로 여기다 넣어서 숙성을 해보겠습니다. 고기를 넣기 전에 소금을 조금 넣어서 염도를 맞춰줘야 되는데, 제가 염도를 측정하는 기계가 없어서 그냥 넉넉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넣어서 이렇게 15일 정도 숙성을 해주겠습니다. 일단 숙성은 흔히 볼 수 있는 음료 냉장고로 진행했고요. 온도 설정은 6단계 정도 해놓으니까 0도에서 3도 사이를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 전용 숙성고처럼 완전 일정하게 온도가 유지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온도 편차가 크진 않아서 이 상태로 진행했습니다. 이 웻에이징 숙성은 고기를 진공 포장된 상태로 그냥 저온 냉장고에 넣어 놓기만 하면 되는 편리한 장점이 있지만, 냉장고 성능에 따라서 온도 편차가 있기 마련인데, 이 온도 편차가 크면 클수록 드립이 생기거나 숙성이 잘 안 될 수도 있는 단점은 있지만 사실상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숙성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water aging은 전용 숙성고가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통에 물을 받아서 해야 하는 번거로운 단점이 있지만, 이 물이 고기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2주 동안 틈틈이 지켜봤는데 온도가 0도에서 3도 사이 왔다 갔다 해도 이 물속의 온도는 1에서 1.5도 사이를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wet aging보다는 고기 온도가 더 일정하게 유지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으로 숙성한 이 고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먼저 웻에이징 숙성한 고기부터 잘라 보겠습니다. 이 중간 쪽을 잘라서 마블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 just can't let you go. Lord knows that I've tried to.
2등급인데도 원육 자체가 워낙 좋아서 마블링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맛 비교를 위해 두툼하게 한 장만 썰어서 금방만 살짝 제거해 줄게요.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다음은 워터에이징 숙성한 고기입니다.
I can't forget.
마찬가지로 중간 쪽을 잘라 보겠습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마블링은 크게 차이 나지는 않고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요것도 비슷한 두께로 한 장 잘라서 맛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But it's not like I need it. And we may have
밑간은 소금만 살짝 뿌려서 간이 벨 수 있게 냉장고에 잠시 넣어줄게요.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냉장고에 한 2시간 정도 넣었었고요. 이제 겉면에 수분을 닦아내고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그리들로 구워볼게요. 올리브오일을 넉넉히 두르고
Forget. I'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 I just need to clear my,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10초 정도에 한 번씩 뒤집어줬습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버터와 로즈마리를 추가하여 아로제라는 걸 해주고 10분 정도 로스팅 해줬습니다. 이쪽이 웻에이징, 이쪽이 워터에이징. 한번 잘라볼게요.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 I can't focus, I can't forget. I've been thinking
먼저 웻에이징 쪽부터 먹어보겠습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솔직히 맛은 두 개가 같은 원육이고 숙성 기간도 같기 때문에 풍미나 육즙이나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 부드러운 건 개인적으로는 워터에이징 한쪽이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이게 기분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익히는 과정에서 이쪽이 조금 더 잘 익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그냥 왠지 이쪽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저는 이 원육이 좋아서 15일만 숙성했지만 이 원육에 따라 20일에서 25일 또는 더 길게 숙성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오래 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숙성을 한다고 해서 막 질긴 고기가 완전 부드럽게 변하는 건 아닙니다. 이 고기의 사후 경직을 풀어줘서 조금 더 연하고 풍미를 올려주는 서브 역할이기 때문에 어떻게 숙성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원육이 얼마나 좋은 걸 쓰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아무튼 오늘은 두 가지 방법으로 숙성을 해봤는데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워터에이징 한쪽이 조금 더 부드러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